자, 그러면 이제 앞부분 줄거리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성에 사는 이생은 어느 봄날 우연히 담 너머로 아름다운 여인을 보게 되고 여인 역시 이생에게 마음이 끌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개성이라고 하는 공간적 배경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 여기에서 지금 누가 이생이 담을 넘어서 엿보면서 아름다운 여인 누구겠습니까? 최랑이겠죠. 그렇지? 최랑을 보게 되면서 사랑에 빠지게 되고 이 최랑도 역시 이생에게 마음이 끌리는 첫 번째 만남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담 너머로 지금 아름다운 여인을 보게 되는 거니까 요게 이생규장전이라고 하는 제목과 이렇게 연결되어서 나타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편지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결국 사랑하는 사이가 된다. 우리는 전문을 살펴봤으니까 알죠. 서로 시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고 사랑이 점점 빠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거든. 그래서 이 편지라는 것은 두 사람의 사랑을 이어주는 어떤 사랑의 매개물 이런 역할을 담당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서로 서로 마음에 드는 사람끼리 지금 만나서 사랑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조선시대 때 그 봉건적 이념, 유교적 이념 아래서는 옛날에는 집안과 집안에서 정해준 사람끼리 얼굴도 모른 채로 혼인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 근데 지금은 집안과 집안이 아닌 서로 마음에 드는 사람과 연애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유연애 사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도 특징이에요. 지금 현대시대에서는 이 자유연애가 당연한 얘기지만 그 당시 시대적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파격적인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두 사람의 관계를 눈치챈 이생의 아버지는 이생을 지방으로 보내버리고 최 씨는 상사병을 업는다. 그죠? 우리 전문 내용 살펴봐서 알겠지만 이생은 지금 공부해야 되는 처진데 공부는 안 하고 막 아침에 나가서 새벽까지 막 놀다 오는 것 같은 거야. 그치? 그래서 이생의 아버지가 너는 울주로 가라 그러면서 이제 이생을 보내버리니까 소식을 모르고 있던 최랑은 아, 이생이 어디 아픈가라고 걱정을 하다가 이제 벌을 받아서 울주로 갔다라는 소리를 듣고 상사병에 걸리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만남이 있었지만 이 만남이 봉건적인 사회제도, 즉 이생의 부모님의 어떤 봉건적인 그런 가치관 때문에 첫 번째 이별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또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이 사실을 알게 된 최 씨의 부모는 간곡한 딸의 청에 따라서 이생의 부모를 설득하고 결국 이생과 최 씨는 혼례를 올리는 두 번째 만남을 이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만남은 담 너머로 살펴봤는데 이 첫 번째 만남의 이별은 봉건적인 사회 제도 때문이었고 그다음 이제 상사병에 걸린 딸의 모습을 보면서 최랑의 부모가 이생의 부모를 설득하죠. 우리 집에서 예단과 예물, 뭐 혼례를 다 담당하겠다. 그러니까 제발 혼인만 시켜달라라고 해서 결국 이생의 부모도 허락을 해서 이제는 데이트가 아닌 혼례까지 올리는 두 번째 만남을 이렇게 이어가는 게 앞부분 줄거리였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본문 내용 살펴볼 건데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은 위기, 절정, 결말 이 부분들이 지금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 한번 보시면서 계속 이어가 봅시다. 자, 위기 부분입니다. 신축년에 홍건적이 고려의 서울인 개성을 점령하자 임금은 복주로 피란을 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간적 배경 나타나 있고 그다음 또 홍건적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사건을 이제 가져와가지고 이 침입을 배경으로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홍건적이라는 것은 뭐 밑에 설명이 되어져 있지만 중국 원나라 말기에 일어난 도둑의 무리였다. 그렇죠? 중국에서 발생한 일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고려까지 이렇게 침범을 해서 머리에 붉은 수건을 쓰고 있기 때문에 홍건적이라고 불렀었고 두 차례에 걸쳐서 고려를 침범했다라는 그런 사건이 있었대요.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도 좀 무책임한 임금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뭔가 적극적으로 항거하거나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일단 임금은 복주, 즉 경상북도에 있는 안동, 그 개성에서 안동까지 이렇게 피란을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자, 홍건적은 집을 태우고 사람을 죽이고 가축까지 잡아먹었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잔인했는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고, 백성들은 부부 친척끼리도 서로 보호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달아나 숨은 채 각자의 살기를 도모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다. 그만큼 지금 혼비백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생도 가족들을 데리고 외진 산골로 숨었는데 도적 한 명이 칼을 빼들고 그들의 뒤를 쫓아왔다. 긴박한 상황이죠. 그렇지? 자, 이생은 달아나 겨우 목숨을 건졌지만 문제는 최 씨가 도적에게 사로잡히고 말았다라는 거죠. 그렇지? 어렵게 지금 혼례까지 치렀는데 두 번째로 만났는데 도적에게 잡히면서 또 최랑과 이생이 헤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이별하고 있는 최랑과 이생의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자, 도적이 자신, 즉 최랑을 겁탈하려고 하자 최 씨는 크게 꾸짖으며 말하였다. 혹이야, 나를 죽여 삼켜버려라. 차라리 죽어서 승냥이와 이리의 뱃속에 들어갈지언정 어찌 개돼지 같은 놈들의 짝이 되겠느냐라고 이렇게 지조 있는 여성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치? 혹이라는 것은 호랑이에게 물려 죽은 귀신이고 뭐 같은 뜻으로는 창귀 뭐 이런 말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자신의 목숨보다는 자신의 어떤 정조와 지조 이런 절개 이런 걸 더 중요시 여기는 그런 유교적 이념 아래 있는 여성의 사상과 모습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내 목숨보다 여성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했었구나라는 것을 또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도적은 노하여서 최 씨를 죽여버렸습니다. 최 씨가 주인공이라서 우리 보통 알고 있는 드라마나 소설에서 주인공은 잘 죽지 않잖아. 그렇지? 근데 죽어버렸어요. 최 씨가. 자, 이생은 거친 들판에 숨어서 겨우 목숨을 보존하다가 얼마 후 도적이 물러갔다는 소식을 듣고 부모님이 사시던 옛집을 찾아갔다. 그러나 아무도 없었겠죠. 그렇지? 그래서 전쟁통에 불타버렸고, 그래서 이번에는 최 씨의 집을 찾아갔는데 거기에도 쥐들만 찍찍대고 있고 아무도 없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기의 내용은 지금 홍건적의 침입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서 모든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최 씨가 죽었다라는 내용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